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그 미국 식품의약국 FDA 있잖아요. 여기가 오픈 AI랑 손잡고 신약 심사 과정을 AI로 확 바꾸려고 한다. 뭐 이런 소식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던데요. 배경부터 해서 뭐 목표, 기대, 또 우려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FDA라는 정말 그 거대한 규제기관이잖아요. 이런 곳에서 생성형 AI, 이 최첨단 기술을 어떻게 받아들이려고 하는지, 또 그 과정에서 뭘 좀 조심해야 하는지, 이런 걸 좀 집중적으로 볼 수 있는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기술 도입한다, 이게 아니라 그 뒤에 숨어 있는 맥락이나 이게 미칠 파장, 이런 걸 좀 다각도로 봐야겠죠.
네, 그렇죠. 가장 먼저 딱 눈에 들어오는 게 FDA가 오픈 AI랑 같이 cderGPT 이걸 개발한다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이름도 좀 특이하고요.
네, 맞아요. 그게 2025년 5월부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CDER, 이게 이제 FDA의 핵심 부서거든요. 의약품 평가 연구센터라고 Center for Drug Evaluation and Research.
아, CDER.
네. 그러니까 이 cderGPT는 바로 이 CDER 업무에 딱 맞춰진 AI 도구인 거죠. 신약 승인할 때 보면 문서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 많은 문서를 검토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걸 이제 자동화해서 심사 기간을 확 줄여보겠다. 이게 목표입니다.
와, 심사기간 단축. 제약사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겠네요. 근데 마침 또 새로운 FDA 국장이 AI 도입에 엄청 적극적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렇죠. 2025년 4월에 취임한 그 마티 마카리 국장, 이분이 아니 신약 하나 나오는데 10년 넘게 걸리는 게 말이 되냐. AI랑 기술로 현대화해야 한다. 뭐 이렇게 강하게 얘기했죠.
의지가 확실하군요.
네. 근데 또 이런 강력한 드라이브 뒤에는 좀 다른 현실적인 배경도 있습니다. 최근에 FDA가 대규모 인력 감축을 겪었거든요.
인력 감축이요? 얼마나 줄었는데요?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서면서 보건복지부 주도로 한 3,500명 정도 인력이 줄었어요.
3,500명이요? 와, 엄청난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AI 도입은 어떻게 보면 좀 업무 공백을 메우기 위한 그런 측면도 있는 거죠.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럼 핵심 심사 인력을 AI로 대체한다기보다는 그 지원 업무 쪽 효율을 높이려는 거겠네요.
네, 일단은 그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뭐 사람이 하던 판단까지 다 맡기긴 어렵겠죠.
그런데 계획을 보니까 진짜 속도를 엄청 내는 것 같아요. 6월 말까지 모든 센터에 AI를 도입하겠다. 이게 가능한가요? 너무 서두르는 느낌도 드는데요.
맞아요. 정말 공격적인 목표죠. 5월 8일에 발표를 했는데 불과 한 달 조금 넘어서 6월 30일까지 FDA 전체 센터에 생성형 AI를 도입하고 내부 데이터 플랫폼이랑 통합까지 하겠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걸 위해서 최고 AI 책임자, Chief AI Officer라는 자리도 새로 만들었고요.
제러미 월시라는 사람을 임명했는데 이분이 과거에 연방보건기관이나 정보기관에서 대규모 기술 배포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를 영입했군요. 그래도 너무 빠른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은 좀.
그렇죠. 속도 때문에 우려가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이 신약 심사 데이터라는 게 정말 민감한 정보잖아요. 기업 비밀도 있을 거고 환자 정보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이걸 외부 기업인 오픈AI 기술을 쓴다는 건데 보안은 괜찮을까요? 유출 위험은 없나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당연히 FDA도 오픈AI도 그걸 가장 신경 쓰고 있을 거고요. 오픈AI가 그래서 이미 2025년 1월에 정부기관 전용 모델인 챗GPT Gov 이걸 내놨어요.
아, 정부용이 따로 있군요.
네. 그리고 지금 미국 정부 클라우드 서비스 보안 인증인 FedRAMP 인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인증이에요.
FedRAMP요?
네. 단계별로 보안 기준이 엄청 엄격하거든요. 챗GPT Gov는 당연히 가장 높은 보안 등급 기준을 맞춰야 할 겁니다. 민감 정보를 다루니까요. 데이터 유출이나 오용은 절대 안 되죠.
그렇군요. 보안 장치가 마련되어 있다면 실제로 효율은 얼마나 오를 걸로 보는 건가요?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네, 이게 FDA 내부에서 시범적으로 돌려본 결과가 꽤 인상적이에요. 신약 평가실 부국장이 직접 3일 걸리던 작업이 몇 분 만에 끝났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요.
3일 걸리던 게 몇 분이요? 와, 진짜 혁명적인데요?
그렇죠. 어떤 분석을 보니까 FDA 6개 센터에 AI가 완전히 도입돼서 생산성이 한 6, 7%만 올라도 연간 100만 시간 이상의 전문 인력 근무 시간을 아낄 수 있다. 뭐 이런 계산도 있더라고요.
100만 시간이요?
네. 이게 사람으로 따지면 대략 한 700명에서 800명 정도를 추가로 고용한 효과랑 맞먹는 거죠.
이야, 그 정도면 인력 감축분을 어느 정도 메울 수도 있겠네요.
네. 효율성 측면에서는 기대가 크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부터 AI가 맡게 되는 건가요? 처음부터 막 복잡한 걸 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초기에는 아무래도 그 신약 신청서나 임상연구 보고서 같은 방대한 문서들 있잖아요. 그런 내용 검토하고 요약하는 작업, 또 여러 데이터들 교차해서 확인하는 거, 자동화하고 뭐 코딩 보조라든지 부작용 보고서 분류 같은 거, 이런 비교적 단순하거나 반복적인 업무부터 시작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점차 적용 범위를 넓혀가겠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효율성만 보는 건 아니고요. FDA는 AI를 과학적인 현대화의 중요한 도구로도 보고 있어요. 최근에 동물 실험을 대체하기 위한 그 인간 적합시험법 NAMS 도입 계획 발표한 거 아시죠?
아, 네네, 있었죠.
거기서도 AI 기반 예측 모델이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약물 안전성도 높이고 개발 비용도 줄이라는 거죠.
와, 정말 다방면으로 활용 계획이 있네요. 근데 이렇게 좋은 점만 있을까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대규모 인력 감축이랑 동시에 진행된다는 게 좀 마음에 걸리는데, 너무 급하게 가다가 탈이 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은 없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우려의 목소리가 아주 커요. 전문가들은 특히 인력은 대규모로 줄여놓고 불과 한두 달 만에 AI를 전면 도입하겠다. 이건 너무 성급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큰 걱정은 역시 AI 환각, hallucination 현상이죠.
아, 그럴듯하게 거짓말하는 거요?
네, 맞아요. AI가 실제 사실과 다른데 그럴듯한 막 잘못된 정보를 만들어내는 경우요. 신약 심사라는 게 정말 티끌만한 오류도 있으면 안 되는 과정인데 만약 AI가 잘못된 정보를 기반으로 뭔가 결과를 내놓으면
끔찍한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정말 치명적이겠네요. 네. 그래서 전직 FDA 직원 같은 경우도 인터뷰에서 AI 플랫폼의 안정성에 좀 의문을 제기하면서 이거 충분히 검증 안 하고 도입하면 오히려 규제 역량이 약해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어요.
하긴 뭐 새로운 기술 도입에는 항상 그런 위험이 따르니까요. 신중해야겠죠. 근데 그 인력 감축 과정 자체도 좀 문제가 있었다면서요?
네, 그것도 좀 시끄러웠죠. 갑작스럽게 대규모로 감축하다 보니까 해외 제조시설 점검 같은 게 막 지연되고 실제 업무에 차질이 생긴 거예요. 심지어는 일부 감원했던 인력한테 다시 복직하라고 연락하는 그런 혼선까지 있었고요.
아이고.
보건복지부 장관도 직접 나서서 일부 감원은 행정 시스템 오류 때문이었다. 이렇게 인정했을 정도니까요.
상황이 좀 어수선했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 어수선한 상황 자체가 AI 도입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 키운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네요, 확실히. 그럼 이 FDA의 움직임, 이걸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있을까요?
일단 FDA가 인력 감축이라는 좀 어려운 위기 상황을 맞았잖아요. 그 상황에서 AI라는 기술 혁신을 통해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보려는 굉장히 과감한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말한 그 AI 환각 같은 위험 요소를 어떻게 잘 관리하고 통제할 거냐, 이게 성공의 열쇠가 되겠죠. 만약 이게 잘 성공한다면 아마 전 세계 다른 나라 규제기관들한테도 엄청난 영향을 줄 겁니다. 하나의 큰 선례가 되는 거죠.
다른 나라들도 따라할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럴 수 있죠. 특히 이게 현재 우리나라 식약처 상황하고도 좀 비교해 볼 만해요. 한국은 지금 심사기간 단축을 위해서 주로 의약품 허가 수수료를 올려서 그 돈으로 심사 인력을 더 뽑는 데 집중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인력 충원에 좀 더 무게를 두는군요.
네, 그런데 이 FDA 사례를 보면 물론 사람도 중요하지만 기술 혁신을 어떻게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냐, 이 고민도 같이 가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뭐랄까 선진국 수준의 규제 역량을 갖추고 또 우리 국내 제약산업 경쟁력을 키우려면 결국에는 사람과 기술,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다 같이 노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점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균형이 중요하겠죠.
네, 사람과 기술 두 바퀴가 다 잘 굴러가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오늘은 FDA의 AI 도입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시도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신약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엄청난 가능성. 하지만 동시에 AI의 안정성이나 신뢰성 확보라는 이게 또 만만치 않은 과제가 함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거대 규제 기관의 담대한 실험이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전 세계 의약품 개발이나 규제 환경에 또 어떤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지 우리가 계속해서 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술 발전과 규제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가는 그런 중요한 과정이 될 거라고 봅니다.